이상적인 통치자 마하삼마따. 빔비사라 왕과 약속한 날 아침 수많은 제자들을 거느린 붓다가 라자가하에 도착했다. 붓다와 그 제자들은 라자가하 서남쪽 교외의 평화롭고 한적한 라티와나 숲의 사당에 머물렀다. 앙가국과 마가다국의 성소인 그곳에는 종파와 상관없이 수행자들이 머물 수 있도록 편의가 제공되고 있었다. 사키야족의 성자가 우루엘라, 까싸빠와 함께 라자가하에 도착했다는 소식은 삽시간에 라자가하 전역에 퍼졌다. 빔비사라 왕은 약속대로 고따마 싯다르타가 붓다가 되어 라자가하를 찾아준 것에 대해 큰 행복감을 느끼고 있었다. 붓다와 그의 제자들 행렬이 흰옷 입은 주민들이 거리를 가득 메운 라자가하에 도착했을 때 주민들의 흰옷은 수행자들의 황색 가사와 묘한 대조를 이루었다. 마치 간밤에 자욱하게 낀 순백의 안개가 밝은 해가 지평선으로 떠오르고 있음에도 걷히지 않는 것 같았다. 빔비사라 왕은 붓다와 그의 제자들이 라자가하 성에 도착하자 신하들을 보내어 붓다 일행을 궁중으로 안내했다. 빔비사라 왕은 왕실 가족들과 함께 오늘의 법석을 위해 특별히 지은 거대한 정자에 자리한 붓다와 제자들 앞에 나아가 예를 올렸다. 이어 왕은 궁중 주방에서 마련한 최상의 재료로 만든 음식을 올렸다. 붓다와 일천여 비구들이 공양을 마쳤을 때 빔비사라 왕이 앞으로 나아가 오른쪽 무릎을 꿇고 합장한 채 말했다. 스승이시여, 당신께서는 무적의 우루엘라 까싸빠를 개종시키는 희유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도무지 믿기지 않는 능력을 보이신 당신께서는 무엇이든지 답할 수 있는 위대한 성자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묻고자 합니다. 원하옵건대 무엇이 우리 같은 크샤트리아를 이상적인 통치자로 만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왕이시여. 붓다가 빔비사라 왕을 부르는 것으로 대답을 시작했다. 이상적인 통치자는 진심으로 백성들의 복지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상적인 통치자는 무력이 아닌 정의로서 통치합니다. 그러나 스승이시여, 저의 종교 고문을 맡은 브라만들은 정의는 칼에 의해 지켜지며 그런 까닭에 크샤트리아를 칼잡이라고 부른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들이 누구든 간에 정의를 위해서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은 그 정의가 지구의 존재, 즉 그들이 말하는 창조신 브라흐마가 제정한 법칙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들은 그 법칙이 당연한 세계의 진리이며 인간은 그 성스러운 신의 명령과 법칙에 반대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그런 법에 반하는 것은 진리가 아닌 악이며 마땅히 칼에 의해 처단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붓다의 당당한 말에 빔비사라 왕의 종교 고문으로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하고 있던 브라만 사제들이 짐짓 당혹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서로를 쳐다보았다. 붓다가 말을 이어갔다. 그러나 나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왕이시여, 내가 발견한 세계에 관한 진리는 어떤 것이든 조건에 의지해서 발생하고 조건에 의지해서 소멸하는 원리, 즉 연기입니다. 정의 역시 이 조건에 의지해서 발생하는 원리에 의해 설명되고 이해되어야 합니다. 스승이시여, 저는 아직까지 조건에 의지해서 발생하고 소멸하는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원리에 의한 정의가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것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 이용될 수 있겠습니까? 왕께서 이해하지 못하고 의구심을 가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발견한 연기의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 신중히 들으십시오. 붓다의 말에 빔비사라 왕과 자리에 함께한 브라만들이 자리를 고쳐 앉으며 귀를 쫑긋 세웠다. 인간은 조물주나 자기 자신에 의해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복잡한 조건들이 조합된 결과로 생성된 것입니다. 한 인간이 사회 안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범죄에 그 자신의 욕망과 열정이 관계되는 한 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깨닫지 못한 인간에게는 열정과 욕망이 있습니다. 인간들은 유년기부터 받아온 교육에 의해서 혹은 모든 욕구와 열정을 만족시킬 기회를 갖지 못해서 욕망을 절제하거나 자제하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그가 적절한 교육을 받지 못했거나 욕망할 환경과 기회가 주어진다면 대부분 스스로 드러낸 욕망과 열정에 지배당합니다. 그러한 경우 그것은 그 자신만의 책임이 아니라 그의 부모, 스승, 그가 살고 있는 사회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의 범죄가 복잡한 조건의 결과일 때 왜 오직 그 사람 혼자서 처벌을 받아야 됩니까? 또한 처벌이 필수적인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처벌의 동기가 복수를 위한 보복이어서는 안 됩니다. 처벌은 오직 교정을 하거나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복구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어떤 경우에도 무력을 사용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극형은 교정이 불가능하다는 이유로 정당화됩니다. 그러나 나는 선도될 수 없는 인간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탐욕과 증오, 미혹에 의해 악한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악의 근원은 뿌리째 제거될 수 있습니다. 나는 수행을 통해 그러한 경지를 획득했고 나와 함께 이 자리에 있는 대부분의 내 제자들 또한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와 같은 악의 근원을 제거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는 불가능하다고 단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나는 살아있는 인간의 생명을 파괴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어떤 것도 옹호할 수 없습니다. 윤회를 끝내는 것과 존재하는 생명을 파괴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일입니다. 일단 존재하게 된 생명은 설령 자기 자신일지라도 파괴할 권리가 없습니다. 왕이시여, 자기 자신에게 행해진 해로운 행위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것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붓다의 질문에 잠시 머뭇거리던 빔비사라 왕이 대답했다. 스승이시여, 그것은 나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건 역시 나쁜 것입니다. 자기 자신과 타인을 함께 해롭게 하는 행위는 또 어떻습니까? 그 또한 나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선행이며 어떤 것이 악행입니까? 스승이시여, 악행이 다른 사람은 물론 자기 자신을 해롭게 하는 것이라면 다른 사람과 함께 자신을 행복으로 이끄는 행위가 곧 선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왕이시여, 내가 발견한 진리가 바로 그것이며 그것이 곧 정의입니다. 이 진리는 신의 계시에 의한 것도 천상의 법령에 근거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다만 우리가 이 세계에서 경험하는 것들이 조건에 의지해서 발생한다는 연기의 원리에 그 근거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선악 양쪽 모두가 인과관계 속에서 발생하고 소멸하는 것이라는 원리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선의 증장이 그것이 생겨날 수 있는 조건을 촉진함으로써 실현되는 것이라면 악의 제거는 그것을 일으키는 조건의 제거에 의해 성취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상적인 통치자란 세계의 본성을 조건에 의지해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이해하고 선의 증장을 도모하며 피지배자인 백성은 물론 자신 속의 악업을 제거하도록 노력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승이시여, 그렇다면 그 이야기는 이상적인 통치자가 꼭 크샤트리아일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크샤트리아는 그의 가문의 덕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에 의해서 크샤트리아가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통치자로 선택되는 것은 그가 특별한 가계에서 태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거기에 적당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왕이시여, 인간의 최초의 통치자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습니까? 크샤트리아 출신이기에 붓다의 말에는 힘이 실리고 있었다. 설명을 하다가 되묻는 붓다의 설법에 빔비사라 왕도 긴장하고 있었다. 정신을 집중해 설법을 듣지 않았다면 당황할 수도 있는 예리한 질문이었다. 예, 그는 마하삼마따라는 분이었습니다. 왜 그가 마하삼마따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까? 빔비사라 왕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 이름은 크샤트리아 출신에게는 매우 친숙한 것이었지만 일찍이 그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이다.